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평안한 마음으로 새 아침을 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평강과 감사, 담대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람을 두려워하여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께 집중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방식대로 생각하고 행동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방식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말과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거룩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들에게 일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에 성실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때로 힘들어 눈물을 흘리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인내의 열매, 기쁨의 단을 거두는 아름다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환경이 나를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내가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큰 믿음을 우리 가족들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의 마음의 행복과 불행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연약해도 예수, 강건해도 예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할 때 소망이 솟아납니다. 사랑이 흘러넘칩니다. 기쁨이 가득합니다. 평안이 풍성합니다. 감사가 충만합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가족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선의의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성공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며 세상을 유익하게 하는 멋진 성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근심이 없는 축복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코로나19가 소멸될지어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관절염, 디스크, 고통, 저주, 염증, 통증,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치료의 광선으로 충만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축복이 있을지어다. 오늘도 학교에서, 직장에서, 군대에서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복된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